예, 이 오늘 날씨가 너무너무 덥습니다. 그래도 예, 이 성당 미사가 끝난 후에요, 이 간식 당번이 열심히 이 간식을 준비해 갖고요. 자, 옆에 보이는 거는 예, 제 겁니다. 제가 이 한국에 갔다 온 기념으로 예, 여기 분들에게 선물을 마련해 가지고 왔답니다. 안녕하세요. 로마 이야기꾼입니다. 예, 오늘은 로마의 일요일입니다. 일요일. 물론 아직은 덥죠. 예, 그렇지만은 예, 그랬다고 해서 집에만 콕 박혀 있을 수는 없죠. <laughs> 제가 또 오랜만에 이 한국에서 돌아와 가지고요, 여기 아는 한국 지인분들과 함께 예, 같이 점심 식사하면서요, 여러 가지 예, 못다한 이야기들 나누려고 시내에 나왔답니다. 예, 이 저번 영상에서요, 정말 유럽의 살인적인 더위, 예, 말씀드렸죠. 예, 그랬더니 이 몇몇 분들은 정말로 이 걱정이 많으시더라고요. 왜 그러냐면은 이미 이 이탈리아, 특히 이 로마나 이런데 예약을 다 해놓고 여행을 갔다가 다 약속해놨는데, 아, 이게 가야 되나? 결론은 예, 예약한 거는 가셔야죠. 물론 아무리 살인적인 더위라 하지만은 이 현명하게 대처하면은 예, 결코 <laughs> 이 여행이 불가능한 것은 아니랍니다. 예, 그리고 확실히 이 오늘만 해도요, 이 변화가 있네요. 이 날씨가 계속 예, 미친 듯이 덥기만 한 게 아니라요, 오늘 정도만 돼도 예, 살만할 정도로 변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 여행을 예약하신 분들은 그날 그날에 따라서 이 복골복이죠. <laughs> 자, 그래서 제가 오늘은요, 이 더운 여름에 이곳에 오셔가지고 여행을 할 때 이 꿀팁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 간단히 말하면은요, 여러분 이 이탈리아에 처음 도착하시면은요, 이 한국과의 시차가 있어가지고 이 밤 늦게 어느 정도 되면은 예, 아침이 되기 전에 이 벌써 눈이 번쩍 뜨이지 않습니까? 그 다음부터는 잠도 안 오고, 자, 이때입니다. 약 한 새벽 4시쯤에요. 아, 호텔에서 숙소에서 나오십시오.
예, 나오셔가지고요. 이 로마의 대부분의 유적지는 이 옥외에 있는 시설을 보는 거 아닙니까? 이 스페인 계단이라든가 아니면은 트레비 분수, 나무나 광장. 아, 그때 시원할 때 그때 돌아다니는 겁니다. 사람도 없죠. 이 시차 때문에 어차피 예, 잠도 안 오고 눈은 말똥말똥하죠. 또 예, 시원하죠. 예, 그때 이 사진도 찍고 여행을 하고요. 도리어 이 돌아다니다가 한참 후에 한 10시쯤 돼가지고 이 해가 어느 정도 야, 다시 더워질 기미가 보인다. 아, 그러면은 그때 예, 호텔로 다시 들어가십시오. 그리고 나서 낮에를 피한 다음에요, 저녁에 다시 예, 뉘엿뉘엿 해가 지면은 그때 또 나와가지고 이 여행을 하시면 됩니다. 참 현명한 방법이죠. 예, 아시죠? 로마 시내를 돌아다니다 보면은요, 이 계속 이 물 나오는 끝없이 이 물 나오는 수도가 여러 군데 설치돼 있죠. 이 물은 예, 수돗물이 아니고요. 이 로마 시대부터 수도교에서 이 나오는 물이요. 물이고 예, 끝없이 계속 예, 흘러나온답니다. 특히나 지금같이 여름처럼 이 관광을 하는 분들에게는 정말로 유용하게 예, 쓸 수 있는 물이죠. 예, 이 사실 여러분 아시죠? 이탈리아나 이런 데는요, 지금은 바캉스 기간입니다. 이 도심지에 있는 시민들이 다들 이 탈출하듯이 빠져나갈 때 아닙니까? 그런데 이 한국에서 있는 분들 사정상 아이들 방학이나 여름 휴가 등으로 인해서 이 할 수 없이 이 땡볕을 무릅쓰고 7, 8월에 많이들 예, 이 로마 이탈리아로 관광 오시죠? 어떻게 하겠습니까? 예, 즐겨야죠. 근데 예, 이런 때 좋은 점도 있습니다. 이런 때 오시면은요, 이 시민들이 다들 예, 없는 텅 빈 도심지라 이 관광지에서는 줄 서고 이런 거 없이요, 바로바로 예, 입장하거나 이럴 수 있는 또 다른 예, 장점이 있습니다. 하나가 나쁘면은 또 하나가 좋은 점도 있는 거죠. <laughs> 예, 여기는 이 트라스테베레에 있는요, 예, 이 광장인데요. 자, 이 앞에 보시면은 뭔가가 애드벌룬도 떠 있고 그러죠. 여기가 이제 해가 지면은요, 이 마을 주민들이나 이 인근 사람들이 모여가지고요, 이 야외 극장을 갖다가 볼 수 있는 곳이랍니다. 이 여름에만 또 누릴 수 있는 이 로마의 재미죠.
자, 오늘도 이 아는 지인분들과 함께요, 이 트라스테베레에 있는 이 한식당에 모여가지고, 예, 이 시원한 냉면 먹으면서 이 다들 함께 그동안, 예, 있었던 일들 같이 이야기하면서 즐거운 시간 보내기로 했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예, 이 오늘은 이 같은 날은요, 이 밖에 테라스에서 이 먹는 게 훨씬 더 시원하죠. 3D라 입체로 보이네. 예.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요새는 3D로 그렇게 나와. 이거는 만두. 예, 이거는 프라이드 치킨. 이거는 보쌈.
보쌈.
예, 이거는 LA 갈비.
고혈압도 있었고 뭐.
자, 이제는 모두 냉면을 즐길 때입니다. 예, 이 같은 냉면이라도 로마에서 먹으면은 더 맛있겠죠? 예, 이 마무리는 카페. 예, 여러분, 이 오늘은요, 예, 이 햇빛이 덥고 살인적인 더위가 있지만 이 한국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 할 수 없이 이 어린이들 방학이라든가 회사 휴가 등이 대부분, 예, 7, 8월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예, 오야 될 경우가 많은데, 이럴 때, 예, 발휘할 수 있는 현명한 여행 방법 또한, 예, 이럴 때 또 오면은 단점도 있지만은 요런 요러한 이 장점도 있다는 거 여러분에게 설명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은 저는 이 다음에 더 재밌는 동영상으로 여러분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안녕.